리얼오목.
안녕하세요. 리얼오목 김팔단입니다. 제2회 오목 명인전이 이제 열흘 남짓 남았는데요. 아마도 대회에 한 번도 참가해 보시지 않은 분들은 대회에 가고 싶긴 한데 잘 모르는 것도 많고 망설여지는 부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오목대회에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궁금해 하실 수 있는 몇 가지 주요 질문들을 Q&A로 만들어 봤습니다. 스위스 리그는 어떤 방식이죠? 라는 질문입니다. 아마 대회를 처음 참가해 보시는 분들에게는 약간 생소하실 수도 있는 용어죠. 스위스 리그. 아마 토너먼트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토너먼트는 축구 월드컵 같은 경우라든지 일반적인 스포츠에서도 자주 볼 수가 있죠. 스위스 리그는 쉽게 설명드리자면은 승점이 높은 사람부터 순차적으로 매칭이 이루어지는 대회의 방식입니다. 첫 라운드는 보통 추첨이라든지 아니면 프로그램에 의해서 랜덤 매칭이 이루어지고요. 둘째 라운드부터 이 스위스 리그의 특성이 적용이 되는데요. 예를 들어 1라운드가 끝나면은 승점이 1점인 사람이 있을 것이고, 또 승점이 0.5점인 사람도 있을 것이고, 승점이 0점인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승점이 높은 사람부터 매칭을 시키는 거죠. 그래서 승점 1점인 사람끼리 위에서부터 매칭을 시키고, 그 다음에는 0.5점인 사람도 매칭을 시키고, 맨 마지막에 0점인 사람들을 매칭을 시키는 그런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2라운드가 끝나면은 또 승점 3점인 사람도 있을 것이고, 2.5점인 사람, 2점인 사람, 1.5점인 사람, 1점인 사람, 이렇게 쭉 다양하겠죠. 그럼 위에서부터 승점 3점인 사람은 또 승점 3점인 사람과 매칭을 하게 되고, 2.5점인 사람은 또 그와 비슷한 사람과 매칭을 하게 되고, 이런 식으로 쭉 아래로 내려가는 그런 방식입니다. 이번 명인전 같은 경우 스위스 리그 6라운드이기 때문에 6라운드까지 이런 방식으로 매칭을 하고요. 이제 최종 성적은 승점이라든지 그 밖에 여러가지 점수 지표를 통해서 순위를 나누게 됩니다.
스위스 리그에서는 가급적이면은 초반 라운드에 승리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나중에 승점이 동점인 상황이 나올 경우에 말이죠. 비교적 강한 상대들한테 승점을 얻을 수 있으면은 승점이 나중에 동률인 상황에서도 유리해집니다. 즉 대국한 상대들의 승점이 높은 경우가 나중에 순차 점수에서 높게 평가될 수 있기 때문이죠. 네, 그럼 두 번째 질문 살펴볼까요? 국제규칙이 잘 이해가 안 가요. 네, 현재 국제규칙은 소시로프 8룰인데요. 얼마 전에 제가 소시로프 룰에 대한 영상을 만들었거든요. 아직 못 보신 분들은 이 영상을 참고해 보시고 혹시 그래도 이해가 안 가시면은 유튜브 영상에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성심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질문, 어플 대국과 차이점은 뭐죠? 네, 많은 참가자분들이 아마 오프라인 대회 나오시기 전에는 대부분 어플 오목에서 많이 두셨을 거예요. 물론 컴퓨터로 하는 온라인상 오목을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고, 가장 큰 차이는 일단 시간의 차이가 있죠. 어플 오목 같은 경우는 대부분 한 수에 30초를 기준으로 대국이 많이 두어지죠. 그러나 이번 명인전 같은 경우는 한 대국에서 개인 시간이 40분이 주어집니다. 40분이 주어지고 초읽기 30초 1회가 추가로 주어지죠. 그래서 어플 오목 두실 때보다는 훨씬 시간이 많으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 활용을 얼마나 잘 하시는가도 중요해요. 어플 오목에 너무 익숙해지신 분들은 좀 빨리빨리 두시는 경향이 있거든요. 근데 대회는 빨리 두는 것보다는 정확하게 신중하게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대충대충 생각하고 두시지 마시고요. 가급적이면은 한참 머릿속으로 많이 생각해 보시고 가장 좋다고 생각하시는 자리를 찾을 때까지 많은 생각을 해보시고 신중하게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차이점은 오목판을 보는 시야의 각이 좀 다르죠. 어플 오목 같은 경우는 오목판을 거의 수직으로 90도 각도로 보죠. 그래서 아주 평평하게 보이지만 실제 대회에서는 좀 다르죠. 화면에 보이는 오목판과 같이 약간 비스듬한 각도로 우리는 오목판을 바라봅니다. 아마 실전에서는 한 45도에서 60도 정도 그 사이의 시야가 확보가 될 거예요. 그래서 확실히 90도로 볼 때와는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좀 대회에서 적응을 잘 하시려면은 대회 참가하시기 전에 집에서 오목판으로 두어보는 연습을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 차이점은 자신의 눈앞에 상대방이 앉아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온라인이나 어플로 둘 때는 그냥 컴퓨터 화면이나 휴대폰 화면만 있죠. 하지만 실제 대회에서는 나의 상대가 바로 앞에서 앉아서 같이 호흡을 하고 말도 하고, 눈앞에 있기 때문에 이게 심적으로 느껴지는 게 상당히 차이가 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심리적인 부분이라든지 그런 부분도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네 번째 차이점은 규칙이 다르다는 거죠. 좀 전에도 말씀드렸던 국제규칙의 오프닝 룰로 진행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는 자신이 항상 자기가 원하는 형태로 두었다면은 오목 대회에서는 오프닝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자기가 원하는 형태로 두지 못할 수도 있고 자기가 원하는 색깔로 두지 못할 수도 있죠. 서로 간에 형평성을 조율하는 과정이 오프닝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충분히 감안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다음 질문 살펴보죠. 실력이 부족한데 참가해도 될까요? 이런 질문들은 상당히 많이 받아본 것 같아요. 오목대회에 한 번쯤은 나가보고 싶은데 본인이 좀 실력이 좋지 않은 것 같아서 괜히 나갔다가 망신당하면 어쩌지? 괜히 나갔다가 많이 지면 어쩌지? 이런 걱정이 앞서서 못 나오시는 분들도 적지 않은 것 같거든요. 근데 사실 경험이 많은 선수라 할지라도 이런 승패에 대한, 승부에 대한 긴장감이나 압박감은 누구나 있게 마련이에요. 네. 그리고 수십 번 대회에 참가했던 베테랑 선수들도 성적을 자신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그만큼 대회에 변수가 많기 때문이죠. 그래서 평소에 자기보다 좀 못한다고 생각했던 선수들한테 질 수도 있는 거고, 또 자기보다 훨씬 잘한다고 생각했던 사람한테 이기는 경우도 종종 있어요.
그만큼 실제 대회는 변수도 많고 그날 상황에서 얼마나 잘 집중하고 좋은 컨디션을 보이느냐도 큰 변수로 작용할 수가 있죠. 성적이 안 좋게 나왔다고 해서 너무 실망할 필요도 없고요. 창피하실 필요도 없어요. 현재 세계에서 가장 잘 두는 기사 중에 한 명인 중국의 양한시 6단이라고 있거든요. 그 선수는 처음 참가했던 대회에서 43위를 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참가했던 대회에서는 84위를 했죠. 심지어 그 대회는 86명이 참가했는데 84위를 했어요. 하지만 그런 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누구나 성적이 좋게 나오는 대회도 있고 좀 성적이 안 좋게 나오는 대회도 있기 마련이거든요. 어쨌든 그 선수는 자신의 초보 시절을 다 극복해내고 현재는 세계에서 제일 잘 두는 선수 중에 하나가 됐어요. 어떤 선수든지 간에 초보 시절을 겪지 않은 선수는 없거든요. 누구나 처음부터 아주 잘하는 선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실력에 대한 부담감을 가지시지 않으셔도 되고 약간은 좀 즐기는 마인드로 참가해 주시는 게 훨씬 편하고 재미있게 대회를 즐기는 방법이 아닐까 싶어요. 우리가 영화를 보러 극장에 가는 것처럼 좀 즐기는 마음으로, 그런 마음으로 대회 참가하시면은 성적에 크게 관계없이 재밌는 시간, 유익한 시간 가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성적도 좋으면 더 좋겠죠. 네. 다섯 번째 질문. 오프닝 전략은 어떻게 세우죠? 네, 오프닝 전략은 사실 기본적으로 아까 국제규칙에 대한 이해가 먼저 잘 돼 있으셔야 되고요. 그 부분이 잘 돼 있으시다면은 기본적으로는 본인이 가장 평소에 많이 두는 주형을 오픈하시는 게 좋아요. 네. 전혀 두어보지 않았던 주형을 대회에서 두는 것보다는 평소에 많이 두었던 주형을 해보는 게 아무래도 좀 익숙함에 있어서 훨씬 안정적으로 게임을 진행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대회에서 가장 좀 많이 나오는 주형들에 대해서는 미리 약간 공부를 해두시는 것도 좋긴 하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보통 운우월 주형, 국제식으로는 다이렉트 6번, indirect 6번, 네, 이런 주형들이 대회에서 좀 자주 등장하고요. 또 소성 주형이라든지 구월 주형, 네, 이런 주형들도 자주 등장하죠. 네.
그래서 이렇게 좀 흔히들 두어지는 주형에 대해서는 조금 미리 예습을 해오시면은 좀 더 편안하게 대회에 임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섯 번째 질문. 참가자 연령대는 어떤가요? 네, 연령대는 20대가 제일 많고요. 네, 그 다음에 10대, 그 다음으로 30대 이상. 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한 20대가 50% 정도, 절반 정도를 차지하고요. 그리고 10대가 한 30%, 그리고 30대 이상이 15%에서 20% 정도를 구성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다음 질문 볼게요. 7번, 몇 급 정도 받을 수 있을까요? 네, 급수는 성적에 따라서 다르게 수여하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일단 참가하면은 적어도 7급은 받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최종 성적이 나오면은 이제 승점에 따라서 수여되는 급수가 다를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최소 7급에서 최대로는 3단까지, 우승 시 3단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보편적인 경우를 보면은 7급에서 초단 정도 생각하시면은 맞지 않을까 싶네요. 네. 아마 10위 안에 들게 된다면은 초단, 즉 오목기사 자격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네, 여덟 번째 질문이네요. 식사는 어떻게 해결하죠? 식사는 대회장에서 제공을 하는데요. 좀 간단한 패스트푸드 위주로 아마 햄버거 세트라든지 또는 도시락 세트, 두 가지 중에 하나가 나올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 외에도 초콜릿이라든지 사탕, 과자, 커피, 음료, 이런 것들은 대회장에 구비가 돼 있어요. 장시간 동안 머리를 쓰게 되면은 당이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달달한 간식들이 대회장에는 항상 비치가 돼 있습니다. 식사 시간은 아마 1시 반에서 2시 사이, 보통 그때 많이 하더라고요. 아홉 번째 질문, 대국 중에 화장실 가려면요?
가급적이면은 대국이 시작되기 전에 화장실 갔다 오시는 게 좋고요. 만약에 대국 중에 급하게 가야겠다 싶으면은 대회 심판분이나 운영 스태프분에게 말을 하고 손을 들고 말을 하신 후에 잠깐 갔다 오면 됩니다. 이때 휴대기기는 놓고 가시는 게 좋겠죠. 네. 10번 질문. 급한 일이 생겼는데 도중에 집에 가도 되나요? 네. 사실 스위스 리그 같은 경우는 중간에 탈락이 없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6라운드까지 계속 참가하시는 게 좋고요. 만약 진짜 급한 일이 생겼다, 피치 못할 사정이라서 가야 된다 싶으면은 심판에게 얘기하시고 가면 됩니다. 네, 급한 일이면 어쩔 수 없죠. 네, 11번. 대회는 몇 시쯤 끝나죠? 네, 대회마다 좀 차이가 있긴 한데요. 이번 명인전 같은 경우는 개인 시간이 40분이기 때문에 보통 10시 시작이라고 써있죠. 10시 시작이라고 써있는데 처음에 한 30분은 대진표를 짜고 대회 접수하고 그러는 동안 30분 정도가 지나갑니다. 또 대회 규칙이라든지 규정에 대해서 아마 스태프나 심판분들이 설명을 또 해주실 거고요. 그래서 본격적인 1라운드가 한 11시 근처에 시작이 된다고 본다면 6라운드까지니까 저녁 6시쯤 종료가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아마 빨리 끝나면 한 30분 정도 일찍 한 5시 반쯤 끝날 수도 있고요. 좀 늦게 끝나면 한 6시 30분쯤, 그 정도 시간에 끝나지 않을까 싶네요. 네, 오늘 처음 참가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Q&A 시간을, Question and Answer 시간을 마련해 봤고요. 참가를 망설이시던 분들에게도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분야든지 마찬가지겠지만 본질을 알아보려면은 가장 쉬운 방법은 정면으로 부딪혀 보는 거죠. 직접 체험해 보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는 말도 있죠. 네, 100번 듣는 것보다는 한 번 보는 것이 낫다. 오목대회도 마찬가지예요. 한번 직접 참가해 보시고 즐기는 마음으로 재밌게 대회를 치르시면은 그동안 몰랐던 오목의 색다른 재미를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오늘 12월의 마지막 날이네요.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새해에도 건강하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